광산이씨 오백 년 세거지 치촌마을. 마음은 떠나지 못하고 치촌마을의 외로움을 지키는 회화나무를 바라봅니다. 큰 마음을 품어내면서 아련한 가슴을 안고 마음으로 살 길을 찾는 한국인도문화사랑회 이성갑 회장을 만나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저는 봉사단체에서 인도하고 교육을 해서 이 노타리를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도 노타리 아라 회장을 배출한 데 뒤에서 섬겼습니다. 그리고 노타리 정신으로 인도를 오가다 보니까 구십일 년도부터 지금까지 인도의 문화에 한국의 문화가 많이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한국인도문화사랑회 회장 이성갑이 올시다. 저는 벌써 이곳에 태어난 지는 벌써 칠십여 성상이 됩니다. 그러면 인도를 오가면서 느끼는 것이 우리 칠백오십만 명의 디아스폴라 일자리가 인도를 통해서 있다는 것을 감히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대학로에 가보면 타고르 동상 제막식도 해놨습니다. 그때 문학상을 받은 일본의 유류 작가들이 타고르 동상을 상당히 좋아해서 지금도 몇몇이 혜화역에 타고르 동상을 보러 오신 분이 몇몇 계신 것을 보고 종로 구청장이 회장님 덕분에 저 덕분에 거기에 명문이 됐습니다. 대학로에 일본 여성들 칠, 팔십, 구십 노객들이 와서 꽃을 가지고 타고르의 동방의 등불을 보고 가는 것을 보고 저는 느꼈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하나의 문화입니다. 과거에서부터 현대, 미래까지 연결할 수 있는, 인간이 즐길 수 있는 것, 인간의 뭔가 이로운 그 홍익정신이 우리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이 땅은 오백 년 전에 이미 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을 이름이 다섯 개, 여섯 개 변모되면서 저 보이는 회화나무가 일본에는 천년수가 있습니다. 이천년수가 있습니다. 인도에 가도 이천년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무조건 공원이라고 다 밀어버리고 평지에다가 나무를 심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그러나 오백 년, 천년을 살 수 있는 이 회화나무를 내가 물 한 모금 줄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인간으로서는 멋들어진 것입니다. 나 기어이 살아봐야 앞으로 백 년도 못 삽니다. 그러나 저 나무는 천년을 살고 이 지구에 꿋꿋하니 이 대나무하고, 그리고 이 대밭에는 우리 한국의 가장 좋은 차 죽차나무가 어마어마하게 있었습니다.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와 초의선사의 해남에 가보면 아실 것입니다. 이 자연과 이 나무와 인간과는 하나입니다. 여기 보십시오. 전체가 다 밀어버렸습니다. 이 넓은 들판을 이 붉은 흙토로 전부 다 여기다 무엇을 또 어떻게 이제 시작한다는 것입니까? 우리는 놀고 즐기고 기뻐하며 우주를 찬양하고 하얀 라인데 이 황토밭에 또 나무를 심고 물론 해야 되겠죠. 그러나 이 귀한 나무를 사랑하고 보살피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여러분, 이 회화나무를 살리는데 좀 마음을 보내주십시오. 이 회화나무는 한국인도문화사랑회 거기 들어가면 우리 오백 년의 역사 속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겸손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마음이 복받쳐요. 왜? 아내부터 내 가족부터 종친들이 이 나무 이 집터 가지고 사분오열이 됐습니다. 이 문화라는 것은 나 혼자 지킨 것 같은데 실제 먼 훗날 이 회화나무를 만지는 사람은 피토하는 심정인 것을 이해를 할 것입니다. 제발 이 나무를, 회화나무를 살려주십시오. 여러분이 천안문 광장에 가보면 백만 평 주위에 전부 회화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강남 압구정동부터 김포공항까지 회화나무를 심어져 있습니다. 산소를 제일 많이 공급되고 또 저 이파리가 약초고 옛날 어르신들이 쌀나무라고 그랬습니다. 이 나무를 심고 하면은 머리가 명성해지고 미래를 보고 과거를 하는데 학문을 연구할 수 있다고 일명 공자나무라고 했습니다. 이 나무를 좀 살려주시는데 지혜를 보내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의 해가 되고 인도를 통해서 행운을 잡으시기를 거듭 부탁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감사합니다.